아니, 아주머니 벌써 맥주 드시면 어떡해요. 한 바퀴 돌고서 더울 때 드시지.
지금 먹, 먹어야지. 그 찍지 마, 자기야. <laughs>
아이 참나.
찍지 마세요, 아저씨. 지금 먹고 한 바퀴 돌아야지.
아, 진짜 너무하시네.
찍지 마. 먹는 거. 이게 청국과도 있네. 고사리과.
이야,
여기서 막
구절초가 국화과니까 국화잎이랑 비슷하게 생긴 거.
음. 새소리 나는 거 잘 들어봐. 절개 무치? 진짜 이름 빨리 찍는 거 찍어야 내가 들어가.
또 그렇게 찍어야 돼?
어, 그게 낫잖아. 한 바퀴. 자기 여기 좀 앉았다 갈까요?
네, 그럽시다.
정자도
네, 상당산성. 상당산성 내에 구룡사와 남악사의 두 개의 절 아래에 있다고 하여 사하지라고 불린다. 아, 이게 여기 절이 있었네, 두 개가. 구룡사하고 남악사. 이천십구 년도에 매장문화재 조사 결과 확인됐대.
산책하기 진짜 좋네.
좋네. 이 상당산성 호수. 자, 술 다 깼습니까?
그게 그냥 음료수 마신 거예요. 그 한 캔 갖고는 술이.
아, 어.
그러니까 여기 밑에 와서 샀으니까 여기 여기
아, 서울 종로 티비엔.
한영이가 지금? 외관은 찍었어.
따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됐어. 키가 작아서 안 되는 걸 포기하세요.
아, 저거 봐라. 저기다. 사람 머리. 항상. 어우, 이거 뭐 으리으리하네. 보면. 옛, 옛날엔 장사 잘, 옛날에는 장사 잘 됐겠다.
됐어?
영암저수지.